안녕하세요 여러분, 센느슬입니다. 오늘은 조용하고 고급스러운 무드의 브랜드 마시모두띠를 입어보고 왔어요. 코스와는 또 다른 느낌들도 있어서 같이 살펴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 린넨처럼 여름 분위기가 느껴지는 소재들도 많아서 기대하면서 하나씩 입어봤는데요. 과연 제가 고른 아이템은 어떤 것들인지 함께 보러 가보실까요? 린넨 특유의 내추럴한 멋에 따뜻한 브라운과 소프트 그레이 톤이 어우러져 포멀함과 캐주얼함이 균형 있게 조화를 이루는 코디예요. 티셔츠는 기본 아이템이지만 정말 얇은 린넨 소재라 여름에 단독 또는 이너로 활용하기 딱 좋아요. 기본 크루넥 디자인에 슬림한 핏이라 단정하고 깔끔한 실루엣이 매력적이에요. 다만 비침이 살짝 부담스러울 수 있어서 저처럼 베스트나 셋업 안에 매치하면 안정감 있게 입을 수 있어요. 베스트는 허리선을 살짝 잡아주는 핏이라 슬림한 라인이 돋보이면서 전체적으로 단정한 인상이 들어요. 클래식한 버튼과 앞포켓 디테일도 멋스럽고요. 단추를 오픈해서 입으면 더 편안한 분위기가 나고 여기에 페도라 같은 모자를 더해주면 프렌치한 감성까지 낼 수 있어요. 팬츠는 너무 짧지 않아서 부담 없이 입기 좋고 컬러톤도 세련돼서 마음에 들었어요. 린넨 특유의 구김조차도 멋스럽게 느껴지는 조합이면서 앞 핀턱도 과하지 않게 깔끔하게 떨어져서 핏이 자연스러워요. 여름에는 sleeveless top과 입어줘도 데일리하지만 감각적인 코디가 완성일 거예요. 린넨 sleeveless 원피스 위에 얇은 니트 top을 레이어드해 여름 분위기는 살리면서도 포근한 무드를 만들어주는 코디예요. 휴양지에서 저녁에 바람 불 때나 간절기 데일리 룩으로도 딱인데요. 잔잔한 스트라이프 패턴의 sleeveless 원피스예요. 가볍고 시원한 소재, 그리고 바디라인에 따라 자연스럽게 흐르는 실루엣과 플레어 스커트 라인이 우아하면서도 시원한 분위기를 만들어줘요. 암홀 라인이 깊고 어깨를 드러내는 디자인이라 플립플랍이나 라탄백만 더해줘도 휴양지 룩으로 찰떡이에요. 무엇보다 앞트임이 크게 들어가 있어서 걸을 때마다 다리 라인이 살짝씩 드러나면서 은근한 섹시미를 살려줘요. 얇고 성글게 짜인 린넨 혼방 니트는 여름에도 착용이 가능한 니트예요. 적당히 파인 브이넥에 적당히 여유있는 실루엣으로 민소매 원피스 위에 가볍게 레이어드하기에도 좋고 비침이 은은하게 있어서 단독으로 입으면 시크하고 이너와 함께하면 단정한 느낌도 연출돼요. 슬랙스나 데님과도 잘 어울려서 데일리 니트용으로도 좋아요.
한눈에 봐도 시원해 보이는 블루 린넨 셔츠에 화이트 린넨 와이드 팬츠를 매치해봤어요. 꾸안꾸 무드의 코디로 플립플랍 샌들이나 라탄백 같은 여름 아이템과도 잘 어울릴 스타일이에요. 은은한 스트라이프 패턴이 들어간 얇은 린넨 혼방 셔츠로 한여름에도 덥지 않게 입을 수 있는 가볍고 통기성 좋은 소재예요. 레귤러 핏에 어깨선은 자연스럽게 떨어져 단정하면서도 편안한 실루엣이 연출돼요. 단추를 오픈해서 아우터처럼 걸쳐 입어도 멋스럽고 린넨 특유의 내추럴한 느낌 덕분에 수영복 위에 커버업으로 활용해도 예쁠 것 같아요. 여름 시즌 다양한 상황에서 활용도 높게 입을 수 있는 아이템이에요. 광택 없이 드라이한 린넨 소재에 와이드한 핏이 더해져 한여름에도 쾌적하게 입을 수 있는 팬츠예요. 화이트 컬러 특성상 약간 부담스럽게 느껴질 수 있지만 밝은 톤의 상의와 매치하면 룩 전체를 환하게 밝혀줘 훨씬 시원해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허리와 힙은 자연스럽게 잡아주고 다리 라인은 루즈하게 떨어져 체형 커버에도 좋아요. 린넨 특유의 주름마저도 내추럴하고 스타일리시하게 느껴지는 팬츠예요. 블랙 top에 화이트 벌룬 스커트를 매치해 대비감이 돋보이는 모던한 코디예요. 위아래 모두 힘있는 코튼 소재라 실루엣이 탄탄하게 잡히고 볼륨 있는 스커트 덕분에 여성스러우면서도 스타일리시한 느낌을 주는 룩이에요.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블랙 베스트 top으로 허리선에는 다트가 잡혀있어 자연스러운 곡선 라인을 만들어줘 몸매 라인이 예뻐 보이는 디자인이에요. 힘있는 면 소재로 흐물거림 없이 안정적으로 떨어지고 앞단추로 깔끔하게 착용이 가능해요. 미니멀하지만 단단한 인상을 주는 아이템이라 데님과 매치해도 예쁠 것 같아요. 바스락거리는 코튼 소재에 풍성한 벌룬 실루엣이 매력적인 화이트 스커트예요. 허리 라인은 슬림하게 잡아주면서 그 아래로는 촘촘하게 셔링이 잡혀있어 드라마틱한 볼륨감을 연출해줘요. 발목까지 오는 롱 기장이라 플립플랍이나 샌들과도 균형감 있게 잘 어울리고 심플한 top 하나만 매치해도 룩 전체가 확 살아나는 포인트 아이템이에요. 톤 다운된 컬러 조합으로 세련된 데일리룩을 완성해봤어요. 과하지 않지만 은근히 눈에 띄는 색감이라 더 여유로운 분위기가 느껴져요. 차분한 바이올렛 컬러의 린넨 셔츠로 드라이한 질감의 린넨 혼방 소재예요. 깊게 파인 브이넥이라 단독으로 입을 땐 좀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목선과 쇄골 라인이 드러나 여성스러우면서도 힘을 뺀 멋이 느껴져요. 허리는 자연스럽게 들어가 넣어 입지 않아도 흐르듯 멋스러운 실루엣이 연출되는데요. 하의에 따라서 소매를 가볍게 롤업하거나 하의 안에 살짝 넣어 입어도 좋습니다.
H라인의 심플한 데님 미니스커트예요. 탄탄하고 톡톡한 데님 소재라 허리와 힙 라인을 안정감 있게 잡아줘요. 미니 기장이라 다리 라인도 길어 보이면서 두께감이 적당해 여름철에도 부담 없이 입기 좋아요. 샌들이나 발등을 덮는 로퍼, 스니커즈까지 슈즈 매치에 따라 분위기 연출도 쉬운 베이직한 데님 아이템입니다. All white 조합에 레이스 디테일 top을 더해줘 여름 분위기에 내추럴하면서 로맨틱한 무드를 연출해봤어요. 플라워 패턴처럼 정교하게 짜인 레이스 디테일이 돋보이는 베스트예요. 얇고 바스락한 면 소재에 풍성한 레이스 자수가 더해져 하나만 입어도 존재감이 확실해요. 브이넥 라인과 허리 위로 떨어지는 세미크롭 기장이 여리여리한 실루엣을 만들어주고 단추 사이로 은근히 피부가 노출되면서 시원한 느낌도 살릴 수 있어요. 가볍게 오픈해서 아우터처럼 레이어드해도 예뻐서 활용도가 높은 아이템이에요. 린넨 소재의 화이트 팬츠로 다리 라인이 길어 보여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제품이에요. 허리는 안정감 있게 잡아주면서 전체적으로 여유롭게 떨어지는 스트레이트 핏이라 라인이 예뻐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앞 버튼이라 좀 더 캐주얼한 무드가 느껴져요. 화이트 컬러지만 비침이 거의 없어서 여름 데일리 팬츠로도 부담 없고 심플한 슬리브리스, 셔츠, 블라우스 등 다양한 상의와 두루 잘 어울리는 활용도가 높은 아이템이에요. 딥한 퍼플 컬러의 tone on tone 조합으로 시크하면서 feminine한 분위기를 살린 서머 룩이에요. 자수처럼 짜인 레이스 디테일의 sleeveless top이에요. 퍼플 컬러라 차분하면서 고혹적인 분위기를 만들어주고 스퀘어 넥 라인과 세미크롭 기장으로 깔끔하면서도 시원하게 떨어지고 허리선을 살짝 드러내줘 여리여리한 무드도 연출돼요. 레이스 짜임과 컬러 자체만으로 포인트라 단독으로 입어주세요. 묵직한 컬러감이 인상적인 퍼플 컬러의 린넨 화이트 팬츠예요. 은은하게 힘있는 소재라 흐물거리지 않고 실루엣이 깔끔하게 유지되면서 옆으로 둥글게 퍼지는 유니크한 라인과 찰랑이는 텍스처 덕분에 감각적인 스타일링이 가능해요. 사이드 밑단에는 슬릿 디테일이 더해져 걸을 때마다 자연스럽게 다리 라인이 보여서 시원한 포인트가 되고요. 베이직한 상의템만 매치해줘도 전체적인 스타일링이 센스 있어 보일 거예요.
분위기 전환용으로 딥한 컬러의 원피스를 입어봤어요. 딥한 그린 컬러가 고급스럽게 빠져서 하나만 입어줘도 고급스러워 보이는데요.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게 떨어지는 라인과 린넨 소재로 우아해 보이는 실루엣이에요. 딥하게 파인 round neck과 암홀이 여유 있어서 상체 실루엣이 여리해 보이고 전체적으로는 바디라인이 돋보여 날씬해 보이는 효과까지 있어요. 소재는 가볍지만 무게감 있는 스타일을 원할 때 추천드릴게요. 오늘 제가 입어본 마시모두띠는 딱히 꾸미지 않아도 전체적인 분위기를 잡아주는 옷들이 많았어요. 가볍고 고급스러운 여름옷 찾고 계셨다면 마시모두띠 꼭 구경해보세요. 그럼 오늘 영상도 편하게 즐기셨길 바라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